차이나타운에 위치한 크롱 투 베트남 음식점에 왔다. 첫 해에 로리가 추천했을 때 차이나타운은 왠지 불황자가 많아서 무서웠었는데 이제는 여기에 많은 숨은 맛집 때문에 아주 즐겁게 방문하고 있다.
Hi, Lori.
촬영하는 걸 알고 영혼 없이 허공에 손을 허우적대고 있다.
This place is awesome. Hmm? Tell me why this place is awesome. Oh, you go find out when you get your food.
찍지 말라고 하지 않는 걸로 감사한다.
Oh my God, I see your mask is the Hello Kitty.
사실 나보고 영상 찍으라고 추천해주는 여친 너무 고맙다.
It's cute. Who give to you?
장난기가 너무 심해서 가끔은 나랑 지지고 볶고 싸우기도 한다.
Jessica. No, Jody gave to me and Jessica, and then Jessica a little jealous.
그래도 나를 만나려면 저만한 아량은 있어야 한다.
Why Jody give to you? Because you buy stone. I don't know.
샴푸 맛이 나서 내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풀떼기, 내가 좋아하는 숙주랑 레몬도 나왔다.
Someone is growing this in our garden, you know. Yeah, you can enjoy. One of the other places.
내 유튜브가 구독자가 별로 없어서 처음엔 슬펐는데 지금은 뭔가 되게 행복하다. 나는 오지랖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내가 경험하지 않은 것들을 함부로 재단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다.
Just eating like that? Yeah, why not? I think so. That is uh Vietnam chai.
풀이 아주 맛있다며 저런 것도 가감없이 너무 잘 먹는다.
Are you vegetarian?
초반에 매운 거 잘 먹는다고 허풍을 쳤었는데 나는 이 친구한테 다 발린다.
Oh my God. Wow. Wowza. Look at this. And this is sauce.
Hawaii에 정말 많은 베트남 쌀국수집을 가고 내가 좋아하는 집이 있는데 와, 여긴 찐이다.
Wow, looks so bomb.
양지 차돌로 주문했다.
I want to try the one soup.
이날은 내가 영상 찍느라 같이 못했는데 우린 항상 양념 아트를 만든다. 로리 병원 동료들이 시켜 먹는다고 자랑했을 때 음, 별로 했는데 너무 맛있었다. 와, 이 새우 반미 진짜 강력 추천한다. 너무 맛있다. 새우가 진짜 너무 탱글탱글해서 와, 사진 봐도 또 먹고 싶다. 나는 내가 가는 곳이 정말 맛있는 곳인 줄 알았는데 맛있는 곳이 너무 많다. 밥 먹고 차이나타운 좀 걷다가 집에 왔다. 감사합니다.